순례자의 길, 이것만 준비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Gang Nami입니다. 구월부터 엄마랑 같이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순례자의 길, 이것만 준비하면 됩니다. 제가 준비 기간은 이 주밖에 없었어요. 저보다 짧게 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알아본 결과 대부분 최소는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퇴사를 하면서 너무 갑자기 어머니가 이걸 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시간이 이제밖에 없다, 지금 가야 된다 라고 해서 진짜 짧은 기간 안에 준비를 했고요. 어, 준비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어, 신발이랑 가방입니다. 우선은 가방 먼저 하자면 선배님들을 다 알아보니까 그레고리 제품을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종로랑 백화점, 이제 코엑스 다 가봤는데 제가 다 매봤어요, 한번. 제 유명하다는 제품들. 근데 저는 그레고리의 줄루 사십오가 저랑 제일 잘 맞아서 그걸로 준비를 했고요. 이제 여성용은 이제 엠버 삼십사래요. 그래서 엠버 삼십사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 어, 일단은 자기 토르소라고 하죠. 이제 뭐 상체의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다들 직접 가보서 종로나 뭐 백화점에 가봐서 직접 다 착용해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저렴한 거는 종로에서 오프라인이 가장 저렴해요. 아무리 인터넷이 뭐 더 있겠지라고 찾아봐도 종로가 제일 저렴합니다. 그리고 신발은 저는 어, 잠발란, 뭐 호카, 살로몬, 노페 다 신어봤는데 저한테 호카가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호카커 신발을 샀고요. 이 제품을 샀습니다. 그리고 많은 선배님들이 어, 논쟁이 많더라고요. 신발은 개인에 맞는 게 제일 중요한데 뭐 midline이다, 트레킹화다, 어떤 게 좋다 이런 게 엄청 많은데 개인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저는 이걸 평균을 냈을 때는 저는 일단 운동 경력이 많이 없으니까 다리도 약하고 발목도 약하니까 이제 midline까지 오는 호카 신발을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발이 엄청 많이 붓는데요. 그래서 뭐 슬리퍼를 신고 완주도 한다 이런 말도 많은데, 저도 신발을 못 신을 거를 대비해서 등산 샌들 이렇게 주-, 두 개를 준비했고, 하나는 이제 마지막으로는 실내에서 신을 슬리퍼 해가지고 총 신발은 세 개를 가져갑니다. 근데 하나는 신고 두 개는 가방에다 놓고 가는 거죠. 음, 저는 옷은 다 데카트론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카페랑 유튜브 선배님도 엄청 알아봤는데 공립 알베르게에서는 다들 문화적 차이도 있고 일어나는 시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좀 힘들다라고 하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수면용 안대랑 귀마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페인 내에서만 계실 예정이면 유심은 무비스타 유심이 가장 잘 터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비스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건강하게 약 두 달 동안 걷는 거, 산티아고 걷는 거는 한 달 정도일 거예요. 삼십이 일 정도 예상하고 있고 한 달 동안 건강하게 잘 갔다 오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어, 산티아고 순례자의 길을 매일 업로드 할 거예요. 그래서 같이 봐주시고 궁금한 거나 순례자의 길에서 어떤 거가 좋을지 이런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